안녕하세요. 송포 서예원입니다. 오늘은 서예의 꽃이라고 하는 행서 바로 배우기를 서성 왕희지 집자성 교서의 운필 기법을 처음부터 한자 한자 써가면서 연구 발전하는 행서 바로 배우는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. 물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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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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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설새, 시설새, 물흘유, 물흐를유, 맑을청, 맑을청, 잠길잠, 잠길잠. 물숫자는 이렇게 쭉 내려와서 치켜 올리고 이렇게 하고, 그래서 이렇게. 자, 길령자는 여기 점 하나 찍고 이렇게 와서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썼어요. 저 씻을새 삼수를 살짝 가볍게 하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돌고, 물 흐를 요 삼수 쫙 하고 점 찍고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. 맑을 청자는 이렇게 삼수를 이렇게 찍고 하나 둘 셋을 다 쓰고 한꺼번에 쭉 내려와서 밑에 와서 다섯 자까지 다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쓰고요. 잠길잠은 삼수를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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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날일자 이렇게 써보세요. 감사합니다.